안녕하세요. 성도 여러분, 오늘 모여 함께 예배드리는 모든 분들에게 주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. 십일월 셋째 주 은혜비전교회 교회 소식을 전해드립니다. 오늘은 추수감사주일입니다. 한 해 동안 우리들의 삶에 베풀어 주신 은혜들을 깊이 묵상하며 최고의 정성을 담아 감사예물을 드리시기 바랍니다. 더불어 강단을 꾸미도록 여러 과일과 야채를 헌신해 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. 오늘 예배는 일, 이 부 연합예배로 드리며 식사 후 열린 예배는 감사의 고백과 찬양축제로 드립니다. 자녀들과 모두 참석하여 큰 은혜의 시간, 감사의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. 연말이 다가오는 이때 주변의 어려운 이웃을 살펴 돌아보시고 함께 나누고 섬기는 복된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. 성탄절에 세례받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온 세계적으로 마지막 시대를 알리는 많은 사건들이 일어나고 있는 이때 성도들은 말씀과 기도로 깨어있되 모이기를 힘써 공예배를 소중히 지키고 가정의 경건을 견고히 세우시기 바랍니다. 다음 주에도 승리하는 한 주 되시기 바라며 이상 은혜비전교회 교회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.